안녕하세요. 오룡 역사TV 시간입니다. 오늘은 몇 년 전에 TV에서 방영됐던 구르미 그린 달빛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구름이란 백성들이었고요. 달빛은 군주를 뜻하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백성의 뜻으로 그려낸 군주를 표현한 드라마였던 셈입니다. 드라마의 주인공을 맡았던 박보검은 승승장구 한류스타로 성장했지만 역사 속에 등장했던 왕세자 효명의 삶은 슬프고도 비극적인 짧은 삶이었습니다. 왕세자 이영, 순조의 아들이며 정조의 손자입니다. 19살부터 22살까지 3년 3개월을 대리청정하다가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했던 효명의 불꽃 같은 삶. 그는 예술을 통해 현실의 정치를 개혁하고자 했던 비운의 왕세자였던 셈이죠. 1800년 8월 49살의 정조가 갑자기 승하합니다. 11살의 어린 순조는 등극하자마자 정조의 정적이었던 정순왕후의 수렴청정을 받게 됩니다. 이후부터 안동김씨 세도정치에 의해서 왕권은 더욱 실추를 거듭하죠. 순조는 집권 27년째에 결단을 합니다. 아직 38살의 왕성한 순조였지만 19살의 효명세자에게 옥새를 맡긴 것이죠. 순조가 효명에게 대리청정을 맡긴 이유는 분명합니다. 능력과 과감성을 갖춘 세자가 정국을 돌파해 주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또한 준비된 제왕으로서의 위치를 공고히 해서 강력한 왕권을 실현해 주길 것을 당부했을 수도 있습니다. 왕세자 효명은 왕이 갖고 있었던 고유 권한인 신하들의 파직을 통해서 몇몇 가문이 독점하고 있던 비변사의 주요 인사를 교체합니다. 또한 대리청정 기간 동안 무려 50여 차례가 넘는 과거를 실시합니다. 능력 있고 참신했던 인재를 등용하기 위한 결단이었던 셈이죠. 이때 만난 사람이 박지원의 손자였던 박규수였습니다. 이 박규수가 나중에 개화파의 정신적인 지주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1830년 4월 22살의 이영, 왕세자 효명이 쓰러집니다. 자기의 탕약을 직접 조제할 정도로 살려고 했던 의지가 강했던 세자는 그해 5월 다산 정약용을 부릅니다. 이미 피폐해진 몸은 정약용도 손쓸 사이 없이 갑작스럽게 죽음에 이르죠.
춤을 통해 꽉 막힌 정국을 변화시키고 강력한 왕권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했던 22살의 젊은 세자 이영은 이렇게 갑자기 허망하게 세상을 떠납니다. 그가 죽지 않고 살았더라면, 조선의 마지막 불꽃을 태웠더라면, 역사의 가정이라는 것은 없지만 가장 아쉬웠던 마지막 장면은 아니었을까요? 희망을 걸었던 아들 효명이 죽자 순조는 모든 의욕을 상실합니다. 이때부터 조선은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죠. 오룡의 역사TV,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